한 입의 행복, 만두라면 가능하죠.
정초에 만두를 많이 먹으면 복이 많이 온대요.
시골에서 어머니가 만들어주신 그 만두 맛.
먹을 게 귀하던 시절부터 든든한 한 끼가 되어줬던 만두. 오늘은 3대가 52년 전통을 이은 만두 가게로 찾아가 봅니다. 흔한 메뉴더라도 오래가는 가게는 뭔가 특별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한 시장 안에서 살아남는 건 더 어려운 일일 텐데요. 원주에서도 손꼽히는 큰 시장, 그 길목을 따라 오늘의 가게에 도착했습니다.
야, 이 집이구나. 김치만두. 와, since 1970 대물림 맛집.
<gasps> 1970년부터요.
와, 맛있는 냄새.
전국 어느 시장이든 꼭 하나쯤은 있다는 만두 가게. 만두 모양은 집에서 빚은 것처럼 친근했지만 손님들이 한파를 뚫고도 찾아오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김치만 넣어가지고 이게 아주 담백하죠, 맛이. 조미료 같은 게 안 들어가고 너무 깔끔하고 맛있어요.
남녀노소 입맛 사로잡는 데엔 역시 담백하고 깔끔한 게 제일. 하지만 맛의 숨은 한 수와 저렴한 가격을 함께 유지한다는 건 결코 쉽지 않은 일일 텐데요. 사장님을 만나봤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이게 오래된 가게라서 찾아왔는데요.
<laughs> 예.
한 몇 년 정도 된 가게예요?
우리 시어머니 때서부터 한 50년 됐어요.
50년이요?
예, 예.
그러면 지금 사장님께서는 몇 대, 2대시네요?
오래됐네요.
2대요.
야, 그럼 여기서 혼자 이렇게 일하시는 거예요?
예, 저는 여기서 혼자 하고 애들 아빠는 저 창고에서 지금 만두 빚고 있어요.
네. 야, 아니, 여기도 공간이 있네요.
창고 안으로도 가봤는데요.
예, 여기 우리 보물 창고예요.
아버님 안녕하십니까?
<gasps> 여기서.
이야, 작업하고 계시는구나.
혼자 일하는 공장장.
공장. 야, 슬프네요. 직원 없는 공장장.
공장장. 우리 판매 이사님.
아, 이사님.
예. 그러니까 용돈 받으려면 그냥 추우나 더우나 열심히 하는 거야.
우리 집 만두 드셔보셨어요?
아, 아니요. 너무 배고파요.
좀 기다리시세요.
한 그릇 푸짐하게 주십시오.
예.
밀대로 얇게 펴주는 방식이 아닌 손으로 도톰하게 눌러 만드는 만두피. 이 만두피에 만두소를 넣고 7, 8분 정도 만든 만두를 끓이는데요. 한마디로 만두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찐만두라기보단 끓는 물에 삶은 만두를 할 수 있는 이 집 만두.
특이하네요.
어머.
고기 없이 오직 김치만두 하나만 판매한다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삶은 김치만두에 뜨끈한 국물을 부어주면 추운 날 속 데워줄 만둣국 한 그릇도 완성. 가게의 대표 메뉴랍니다.
푸짐하네요.
만두국 나왔습니다.
이야, 금방 나왔네요. 이야, 이야, 아유, 감사합니다. 와, 푸짐하네요.
예, 맛있게 드세요.
이야. <laughs>
사실 만두피가 조금 두껍진 않을까, 찌지 않고 삶아 퍼지진 않았을까, 만드는 과정이 낯선 만큼 우려도 있었는데요.
맛이 어때요?
아니, 제가 그동안 먹었던 김치만두는 뭔가 매콤한 맛이 있었는데요.
예. 예.
아니, 굉장히 담백하네요.
집에서 먹는 거 같이 그냥 채소 푹 달인 물이에요, 그냥. 예.
아니, 밥 말아 먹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맵지 않은 맛에 아삭한 식감까지 가진 만두, 국물 또한 독특하더라고요. 고기를 전혀 넣지 않았다는데 진하고 구수해서 놀랐습니다.
튀김만두 나왔어요. 이야, 튀김만두도, 이야, 감사합니다. 와.
튀기면 뭐든 맛있다는 말도 있지만 군만두와는 또 다른 매력의 튀김만두는
맛이 어때요?
같은 만두인가요?
겉은 바삭, 속은 촉촉했고요.
예, 같아요.
만두국에 들어가 있는 만두는 뭔가 이 서걱서걱한 그 담백한 맛이 있고, 이 튀김 만두는 그 정말 맛깔나네요.
다른 데는 만두를 익혀갖고 튀기거든요.
예.
근데 저희는 그냥 생만두를 그냥 튀깁니다.
생만두를. 야, 그래서 이렇게 담백하구나.
그래서 아삭하고 바삭.
괜찮죠?
예, 손님들이 이렇게 마늘만두 해요.
예, 그럴 만도 하죠? <laughs> 예.
<laughs> 아니, 이거 광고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특별한 만두의 시작은 어땠을까요?
저희가 좀 몸이 불편하니까 어디 뭐 일을 하러 가도 받아주지도 않고
아니, 근데 어디가 불편하세요?
오른다리가 아파. 어려서 좀 사고가 있어갖고 상단 절단이거든요.
아,
저는 손이 그래요.
두 분 다 장애를 갖고 계셨는데요.
우리 집사람을 누가 소개시켜줘서 딱 갔었는데 딱 첫눈에 그냥 제가 반했죠.
예.
이름이 선녀잖아요.
아, 이름이 선녀에다가 마음씨는요?
그대로 이뻤어요. <laughs> 마음은 진짜 선녀예요.
진짜 선녀. 그럼 얼굴은요?
얼굴은 선녀요.
발을 잃은 남편과 손을 잃은 아내, 주위의 우려에도 부부는 차근차근 같은 보폭으로 지금 이 자리까지 서로를 의지하며 걸어왔답니다. 물론 그 길이 순탄할 리 없겠죠. 하지만 우여곡절 끝에 차린 만두 가게를 지킬 수 있었던 건 부부가 마치 한 사람처럼 35년을 함께했기 때문입니다.
하루에 만두를 몇 개나 만드시는 거예요?
예전에는 하루 뭐 2,300개 제가 피 만들어주고 우리 애들 아빠는 빚고 밤을 새워가면 하는 거죠 뭐.
예. 2,300개요? 예.
밤새 빚었어요.
만두는 누구 하나 없인 못 만드는 부부 공동의 작품 같은 것.
가게에 오래된 물건들도 많이 있나요?
오래된 거요?
네.
없어요. 이 선녀 씨가 깔끔해갖고요.
네.
좀 지저분하다 그러면 다 버려요.
아니, 저는 좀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안 갖다 버리는 거 하나 있어요.
네. 안 갖다 버리는 거요?
예.
그게 뭔데요?
60년 넘은 나.
쓸 때가 많죠.
아직 야, 진짜 가차 없으시네요.
아직까지는 쓸만해요.
와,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구나, 뭐든지.
만두 장사하면서 만두
만두 장사하면서 숟갈.
속 들어가는 양을 일정하기 위해서 옆에를 다 깎아서 동그랗게 만들었어요.
딱 계량을 시킨 거네요.
예. 우리가 35년 넘게 됐으니까 그때서부터 제일 처음에 먹고 살게 해줬죠.
처음 시작할 때서부터 고마운 숟가락이지.
물론 숟가락에 비할 데 없는 고마운 존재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가게를 15년 차 큰아들인데요.
어렸을 때부터 할머니가 할 때부터 많이 먹기도 하고 봐왔으니까요.
아, 그러네요.
이제 어머님, 아버님 도와드리고 싶어갖고 왔죠.
네.
아들이 대를 잇는 거네요.
네, 주인이 3대째 이어져 왔듯 한결같은 입맛으로 가게를 찾는 손님들도 많은데요. 지금껏 가게를 지킬 수 있게 한 든든한 응원군이랍니다.
총각 때부터 왔으니까요.
네.
한 50년 가까이 왔는 것 같습니다. 딴 집 가서는 이 맛이 안 나요.
비법이 궁금해서 한번 이제 언젠가는 이제 슬쩍 물어봐야지 한번.
네. 단골도 잘 모르는 비법 중 하나는 바로 만두소. 김치인 줄 알았던 소는 매일 하루 숙성한 절임 배추를 양념한 것이었다는데요.
김치만두 속에 김치가 들어가는 줄 알고 있는데 <laughs> 그런데 저희는 백김치, 배추 절임 배추를 써요.
당연하죠, 그거는. 네.
시원하고요.
네네.
좀 깔끔하죠.
시원하고 깔끔한 맛.
뭐 텁텁한 맛이 없어요. 그리고 맵질 않고.
이야. 포대 속에서 한 번 물기를 짠 배추와 두부는 다른 재료와 섞어주고요.
당면, 부추, 두부, 배추.
과거와 달리 전국 택배 등으로 급격히 늘어난 주문을 감당하려면 소를 섞는 일뿐만 아니라 만두를 빚는 일 역시 기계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는데요.
이야, 이걸 다 직접 하시네요.
하루에 몇 시간이나 근무하시는 거예요?
한 19시간 근무해요.
19시간이요?
그럼 언제 주무시고 언제 쉬시는 거예요?
네.
그걸 계속 만들어줘야 되니까.
이야, 대단하시네요.
그래도 사람 손을 거치는 건 매한가지. 그동안 아내는 국물을 끓이는데요. 흔한 사골은 물론 고기 한 점 안 넣은 국물의 비밀은
시국물.
씨국물이요?
예. 이게 한 50년 넘은.
50년이요?
계속 끓이잖아요. 바짝 졸으면 저녁에 조금 남죠?
네.
그걸 놔뒀다가 또 거기다 또 이렇게 보충을 하고 보충을 하고 이렇게 계속 그걸 그렇게 해왔어요. 그러니 그 맛이 나죠.
그렇게 맛있을 만도 하네요.
이렇게 만든 만두는 전국 곳곳으로 배송된답니다.
냉동실에 보관하셨다가요.
네네.
드실 때 이제 육수 넣고 이제 전자레인지는 돌리시면 안 되시고 육수에다가 끓여 갖고 드셔야 되세요.
네. 만두 가격은 얼마나 해요?
만두 가격은 생만두는 한 팩에 50개 10,000원씩이고요.
네.
육수는 한 병에 1.5리터 5,000원씩이요.
네. 아니, 왜 이렇게 저렴해요?
뭐 아버님이 항상 뭐 하시는 말씀이 있는데 남들보다 저렴하게 많이 팔면은 되지 않냐.
네. 네.
그래갖고 최대한 가격 안 올리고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어요.
저게 쉽지 않은데.
네, 박리다매. 쉽게 쓰는 말이지만 맛과 품질이 따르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이기도 하죠. 그렇기에 재료 역시 허투루 쓸 수는 없습니다.
어머니 어디 가시려고요?
예, 내일 쓸 야채 좀 사러 가는 거예요.
아, 그러면 제가 아까 만두도 많이 먹었으니까 제가 가서 힘 좀 쓰고 오겠습니다.
예, 그럼 한번 좀 써봐요.
업어드릴까?
아유, 없는 건 없고 집이나 들고 와요.
네, 가시죠, 그러면. 제가 그냥 번쩍 들고 오겠습니다.
예.
네.
일일 짐꾼으로 호기롭게 동행한 채소 가게. 그런데 사장님 김치만두에서 가장 중요한 배추를 이렇게 확인하시더라고요.
냄새를 맡으시네요.
네.
이게 고소한 내가 나나 안 나나 그거 확인하니라고.
아니, 무슨 배추에서 고소한 냄새가 나요?
아유, 고소한 내가 나요.
아, 진짜로요?
예, 예.
저도 한번 맡아볼게요.
예, 맡아보세요.
어? 오, 신기하다. 배추 냄새밖에 안 나는데요?
나요?
아이, 이게
그렇죠.
네.
이 안에 이거 다 벗겨내면 이 안에 게 고소해요.
사장님은 좀 많이 까다로우셔. 일단 이 껍질이 좀 얇아야 되고, 단단해야 되고, 묵직해야 되고, 뭐 이렇게.
아, 얇고 단단하고
채소에 대한 한 누구보다 깐깐한 이유는 과거 사장님이 강원도 일대를 돌며 채소를 팔던 경험 때문. 이렇게 안 해본 것 없던 젊은 날의 고생은 고스란히 만두 가게의 자양분이 되기도 했는데요. 가게가 시장 안에 있다 보니 이렇게 수시로 좋은 물건을 들여올 수 있다고도 합니다.
배추 10개가 아니라 배추 열망이네요, 열망. 이야.
큰 소리 쳤는데.
이거 움직이는 거 맞나요? 어이, 어이,
<laughs>
어이, 어이.
아니, 도움이 되는 거 맞아요?
치고 뒤로 쭉 당겨주시면.
아, 그렇게 하는 거구나.
당겨주시면.
네, 근데 하루 만들어내는 만두 개수가 어마어마하다 보니 한 번에 구입하는 배추 무게도 엄청나더라고요. 결국 짐꾼 역할은 실패. 네.
아이고.
만두피부터 만두소, 맛까지 특별한 만두를 싸게 내려오려면 그만큼 주인의 희생이 따라야 하겠죠. 다만 이 시간을 달게 받아들이는 건 이보다 더 힘들었던 과거의 어느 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장애가 있으니까 앉아서 하는 일, 시계 수리, 전자제품 수리, 이제 그런 거를 제가 배웠어요.
네.
집사람이 시집 오기 전에 이 모아놓은 돈이 있다 그래갖고 그걸로 이제 가게를 차렸거든요. 판매까지 하려고 시계, 전자제품 이런 걸 좀 들여놨는데 자고 아침에 갔는데 유리문이 깨졌고 안에 없는 거예요, 물건이.
어머.
야, 얼마나 황당하셨을까.
그쵸, 도둑 맞았죠.
네, 못 먹고 못 입고 모은 아내의 전 재산이었습니다. 희망을 걸었던 날 모든 걸 잃었지만 거기서 주저앉을 수는 없었답니다.
차를 끌고 나갈라 그러길래 못 나가게 제가 막 그랬죠. 그래서 차에 올라타고 있었더니까 자기가 끌고 가더라고요. 그거 가는 데가 그 쓰레기 폐차장. 냄새가 풀풀 나는데 거기 가서 고물을 줍고 있는 거예요. 우리 애들 아빠가.
아무것도 없어도 먹고 사는 방법이 뭔가 했더니 고물 줍는 거 그게 있더라고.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다니면서 주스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제일 먼저 눈에 띄인 게 그거라서 아, 그거를 해도 시작을 했었죠.
그 정도로 자기가 살겠다고 의지가 강한 모습을 보여줘서 저도 어머님한테 만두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더 이상 잃을 게 없었기에 무엇이든 해낼 수 있었다는 부부의 세월. 그렇게 안 해본 일 없던 부부의 보금자리는 바로 어머니의 만두 가게였는데요. 온전하게 새로 일궈낸 일은 아니었지만 하루하루를 마지막처럼 최선을 다한 부부는 매일 새벽 2시부터 만두를 빚고 또 빚었다고 합니다. 결국 수십 년 고난의 시간을 이겨내고 가게의 진정한 주인이 된 부부. 삶에 대한 끈질긴 책임감은 부부가 끓인 만둣국 한 그릇에 진하게 배어 있을 겁니다.
예, 원주의 아주 그 대표 서민 음식으로 길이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야.
오늘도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어머니 새해 소망 있으세요?
예. 우리가 이렇게 바삐 살다 보니까 가족 사진을 하나 못 찍어봤어요. 그래서 가족 사진을 좀 찍어봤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네.
제가 좀 더 열심히 할 테니까요. 저희 어머니 아버님 조금 덜 고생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 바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멋진 응원가 불러드리겠습니다.
강원도 원주시장 골목 대물림 가게 만두국 만두튀김 무엇이든 김치만두 힘든 세월 함께 이겨낸 선녀와 만두국 행복이 모락모락 피어나는 전통의 김치만두 맛보러 오세요.
만두 좀 싸줄까요?
공짜예요?
방송국 가서 팔아와!
<laughs>
<laughs>